비상벨을 눌러 사고 발생을 알리고.
안녕하세요, 뚱랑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일 목요일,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삼 분입니다. 어, 지금 일단 저는 첫 번째 콜 완료한 곳에 지금 도착했고요. 법인 회사에 있는 원주팀에 제가 들어가게 돼가지고, 어, 이제 앞으로는 종종 원주에서 시작하는 그런 영상을 담을 것 같습니다. 골프장 시즌도 있고 해서요. 원주에서 이제 시작해서 좋은 콜 잡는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은 원주 도착해서 한 일곱 시쯤 도착해서 한 두어 시간 좀 상황을 좀 살펴봤어요. 그 동네 콜만 좀 뜨고 잠깐 좀 있는 거는 사 점 오 킬로미터? 콜만으로 사 점 오 킬로미터에서 성남 신흥동 팔십오 케이에 콜만으로 떴는데 그거 순삭당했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단가 좀 큰 거, 제가 첫 번째 콜 완료한 이곳은 진천 광혜원면입니다. 광혜원에 도착했어요. 원주에서 여기 광혜원 오는 거 팔만 포인트에서 다 도착했고요. 제가 대리로는 광혜원을 이 인 일 조 한 번 빼고는 한 두어 번 밖에 안 와가지고 여기에 대한 정보를 잘 몰라요. 뭐 여기 지금 도착지가 광혜원 시내랑 뭐 멀진 않은데요. 좀 걸어가야 되긴 해요. 일단 그래서 지금 광혜원 시외버스 터미널 쪽으로, 시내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 자신이 없네요. 솔직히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오 분인데 솔직히 자신 없는데 콜 없으면은 뭐 여기서 뭐 장렬히 전사하는 거고요. <laughs> 정말로 대리신이 나타나 주신다면 탈출하는 콜이 뜰 수도 있는 거고요. <laughs> 일단 시내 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고 오늘 또 폭설이 내려가지고 오는데 조금 미끄럽긴 했어요. 필드에 계신 기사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는 두 번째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두 번째 콜을 잡고 영상을 킬지, 다이한 모습을 영상을 찍을지 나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좀 이따 봬요. 네, 뚱랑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고요. 어, 지금 여기는 맹동, 그 충북 혁신도시에 도착했어요. 제가 광혜원에 편의점에서 뭐 이렇게 음료수 먹고 있는데 보니까 기사가 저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콜도 하나도 안 뜨고요. 쎄해서 전방에 이십 킬로미터를 놓고 봤는데 여기 맹동에서 위에 올라가는 거, 하감동 어, 이게 칠십 케이부터 계속 떠 있었는데 고민을 계속 했어요. 택시비를 보니까 거의 한 삼만 칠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면서 업단을 시켰어요. 오십 케이까지 올려가지고 그냥 여기서 죽고 계속 있는 것보다 택시비 투자하고 올라가서 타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구만 원에 잡아서 여기 잘 도착했고요. 집에서 손님 만나기로 했어요. 얼른 손님 만나 뵙고 위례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례에서 만나요. 네, 뚱랑이입니다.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어, 여기 위례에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대기했던 것 같아요. 너무 추워가지고 어디 안에 좀 들어가 있었는데 거여, 가까운 거여역 쪽으로 갈까 고민했는데 어, 몸이 몸살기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냥 버티고 있었더니 요 근처 아파트에서 신금호역 가는 거 극적으로 잡았습니다. 콜이 너무 없었거든요. 일단 서울 방향 감사하게 생각하고 세 번째 콜 빨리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금호역에서 만나요. 뚱랑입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구 분입니다. 어, 여기는 네 번째 콜 완료한 곳이에요. 여기는 덕양구 행신동이고요. 금호동에 내려서 이제 찾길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다리 건너편 신사동에서 여기 행신동 오는 거 가격 좋더라고요. 오만 원에 떠서 비싸게 잡아서 택밀로 해가지고 여기 지금 막 잘 도착했고요. 좀 몸이 좀 좋지가 않네요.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네, 여기서 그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준 복귀니깐요. 뭐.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써주세요. 빛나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오늘 폭설 내렸는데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집에 가서 뜨뜻하게 잘 자자고요. <laughs> 안녕!